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407장, 우리 찬송 407장 함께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우리 찬송 407장 함께 찬송하시며 오늘 하루도 예배로 주님 앞에 구별하여 나아가시겠습니다. 찬송 407장입니다.
그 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그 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깊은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예배로 구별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주님 앞에 이끌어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찬양의 고백처럼 주님과 함께 죽어 오늘 이 하루 살아갈 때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오늘 이 하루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발걸음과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과 은혜를 드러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기도의 무릎을 꿇고 여호와께 나아갑니다. 성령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님으로 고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9절에서 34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신약성경 216페이지에 있는 사도행전 16장 19절에서 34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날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오늘 읽으신 본문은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는 말씀으로 사도 바울과 실라가 이 두 번째 전도 여행 중에서 이 마게도냐 사람이 건너와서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고 이 소아시아에서 바다를 건너서 현재 유럽의 이 땅 첫 발을 내딛고 건너가서 전도를 시작하여서 유럽의 첫 성인 빌립보에서 자주장사 루디아가 먼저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빌립보에서 전도하던 중에 귀신 들린 여자종이 바울과 실라가 지나갈 때마다 괴롭게 하여서 결국 16장 18절에 그 여자종의 귀신 들린 것을 내어 쫓아주니까요, 그 여자종으로 점을 치면서 수입을 올리던 주인들이 자기의 수입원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고발하여서 이 두 사람을 감옥에 갇히게 하였습니다. 우리 다시 사도행전 18장 22절 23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 22절 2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일찍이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아멘. 특별히 23절에 보시면 많이 친 후에라고 나오는데, 학자들은 아마도 목숨을 잃지 않을 정도의 40에 하나 감한 39대의 이 극심한 고통의 채찍질을 당하지 않았는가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24절에 깊은 감옥에 가두고 발을 조금만 움직여도 날카로운 쇠날로 인해서 고통스러운 착고를 바울과 실라에게 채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인생의 놀라운 기회와 부흥을 기대하고 이 소아시아 땅을 건너서 유럽에 첫 발을 내디어서 선교를 시작하였는데 그만 인생의 고통스러운 이 한밤중을 만나고 말았습니다. 많은 사람들 같으면 인생의 고난의 한밤중에 실패하고 주저앉아서 절망하고 좌절만 경험하면서 가슴을 치며 앉아있을 것이었지만 사도 바울과 실라는 오히려 인생의 한밤중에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의 기적을 누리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생의 한밤중에 일어난 역사, 인생의 한밤중에 일어난 역사라는 제목으로 어떻게 바울과 실라가 인생의 한밤중에도 하나님의 기적을 누리게 되었는지 함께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오늘 이 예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 인생의 한밤중에 일어난 역사는 기도로 시작되었습니다. 인생의 깊은 밤중에 일어난 역사는 기도로 시작됩니다. 유명한 영국의 영성학자 C.S. 루이스는 초자연적인 능력이 자연의 질서에 개입하는 것이 기적이다라고 하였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가장 어둡고 고통스러운 한밤중에 자연의 질서를 깨는 하나님의 초자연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까? 이 사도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유럽의 첫성 빌립보로 건너왔는데 오히려 생사의 위협을 느끼고 풀려날 소망이 없는 깊은 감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이 한밤중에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누리게 되었습니까? 우리 사도행전 16장 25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저는 이 25절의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 줄 알 수 없습니다. 25절에 제 눈을 강하게 사로잡는 몇 개의 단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한밤중에라는 단어입니다. 이 영어로는 미드나잇이라는 단어는 밤중에서도 가장 깊은 어두움의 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한밤중에라는 한 단어가 바울과 실라의 상황을 가장 적절하게 표현해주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소망으로 건너온 전도지였지만 극심한 매 고문을 받아서 가장 육체적인 고통이 심한 한밤중이었습니다. 아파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한밤중에 육신의 고통이 더욱 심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한밤중에 염려와 걱정으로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냅니다. 바울과 실라에게도 바로 그 육신적인, 정신적인, 감정적인, 영적인 한밤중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25절에 놀라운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바울과 실라가 그 인생의 한밤중에 불평하였습니까? 고통의 신음을 외쳤습니까? 좌절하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그 인생의 한밤중에 두 사람은 기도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에, 가장 힘든 시간에 기도에 무릎을 꿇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는 인생의 한밤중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오늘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기도가 무엇인지 또다시 배웁니다. 기도는 우리가 만난 인생의 한밤중에 성도가 제일 먼저 사용해야 할 무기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한밤중에는 기도의 자리에 찾아와야 하고 기도의 자리에 엎드려야 합니다. 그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그 고통의 이유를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와 땀방울을 흘리시면서 기도한 것처럼 채찍에 맞아 피가 흘러내리는 등을 부여잡고 두 발을 파고드는 착고를 부여잡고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였습니다. 그리할 때 사도 바울의 일생을 요약할 수 있는 인생관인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이 가슴에 부어졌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나의 고난과 고통과 아픔도 나의 인생의 한밤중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왔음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고통의 인생의 한밤중에 서게 되었지만 결국 이것이 협력하여 하나님의 선함을 이루는 도구가 될 것이라는 강력한 확신과 믿음이 그 한밤중에 기도 중에 임하였던 것입니다. 처음에 고통의 원인을 주님께 묻다가 결국에는 감사의 기도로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오늘 기도하였다라는 성경 원어가 감사의 기도를 하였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인생의 한밤중에 감사의 기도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인생의 한밤중에 기도할 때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한밤중이 변하여 소망이 되었고 하나님의 새로운 부흥의 기대가 그들의 가슴에 채워지게 되었고 오히려 감사의 기도가 그 한밤중에 그들에게 터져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한밤중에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십시오. 하나님께 엎드리십시오. 하나님께 그 고통과 고난을 내려놓으십시오. 결국에 우리의 기도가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같이 감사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기도가 감사의 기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 인생의 한밤중에도 오히려 놀라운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우리의 삶에 채워질 것입니다. 둘째, 인생의 한밤중에 일어난 역사는 감사의 찬양으로 불이 붙었습니다. 인생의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기도만 드린 것이 아니라 그 기도 이후에 그들의 입술에서 감사의 찬양이 터져 나왔습니다. 25절에 중요한 것이 바로 기도한 이후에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냥 찬양이 아니라 인생의 한밤중에서 감사의 찬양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하루에 24시간 중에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릴 수 있다면, 오늘 하루 여러분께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릴 수 있다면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인생의 한밤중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결단코 걱정과 염려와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인생의 한밤중에는 더욱 감사의 찬양이 울려 퍼져야 합니다. 감사의 찬양은 우리의 인생의 한밤중에 있는 모든 슬픔의 장막과 커튼을 걷어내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44세의 일기로 악성 폐암이라는 병을 선고받아 죽어가면서 44일 동안 혼신의 힘을 다하여서 믿음의 글을 남기며 살았던 하라자키 모모코 사모님이 다음과 같은 찬양의 시를 남겼습니다. 내 신음이여 내 찬미의 노래가 되어라. 내 괴로운 숨결이여 내 신앙의 고백이 되어라. 내 눈물이여 내 노래가 되어라. 주님을 찬양하는 내 노래가 되어라. 내 병든 육체에서 나오는 모든 숨결이여 호흡의 곤란이여 기침이여 주님을 찬송하라. 내 열이여 땀이여 내 숨결이여 최후까지 내 구원의 주를 찬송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한밤중에, 아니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그 찬양의 자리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부흥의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한밤중에 고백된 기도와 찬양은 반드시 다른 사람이 듣게 되어 있습니다. 25절 말씀을 보시면 인생의 한밤중에 고백된 바울의 기도와 찬양을 온 죄수와 간수들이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와 찬양으로 옥토가 움직이고 착고가 풀렸음에도 도망하지 않은 바울과 실라를 보고 이 간수장이의 온 집이 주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실라의 인생의 한밤중을 통하여 또 다른 전도의 문을 여셨습니다. 특별히 25절의 마지막에 듣다라는 말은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귀담아 듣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놀라운 전도의 비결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그냥 예수 믿으십시오 라고 하면 잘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한밤중의 이야기를 그들에게 전하고 보여줄 때 그것이 능력이 되고 전도가 됩니다. 특별히 우리의 인생의 한밤중에 고백된 기도와 찬양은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실 뿐만 아니라 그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들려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에게 들려져서 우리 자신만을 위한 기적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부흥의 문을 열어가는 기적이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오래까지 기억하는 것은 부모님의 기도와 찬양입니다. 이것이 또 다른 기적의 문을 여는 부흥의 열쇠입니다. 우리의 한밤중에 고백된 기도와 찬양은 반드시 다른 사람들에게 들려져서 하나님의 부흥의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오늘은 인생의 한밤중에 일어난 역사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인생의 한밤중은 우리의 인생에 다가온 위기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인생의 한밤중에 더욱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더욱 감사의 찬양을 바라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의 한밤중에 고백된 우리의 기도와 찬양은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 들려져 또 다른 부흥의 연쇄 반응을 일으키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았지만 오히려 하나님이 부르신 그 소명의 자리가 인생의 한밤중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가 그 깊은 감옥 중에서도, 그 한밤중에서도 기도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찬양의 소리를 바라며 여호와께 나아갈 때 그것이 능력이 되고 인생의 닫힌 문을 내는 하나님의 권능의 열쇠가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인생의 한밤중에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인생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우리가 주님께 달려나가 기도의 무릎을 꿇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말할 수 없는 한숨만 나올 때에 찬양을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간증의 삶을 살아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삶의 현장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특별히 말씀을 붙잡고 두 가지를 마음에 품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성공도 고난과 고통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을 바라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인생의 한밤중인 지금 더욱 기도하고 찬양함으로 우리의 기도와 찬양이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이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으로 우리가 같이 마음에 품고 기도하시다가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여 주님.